지금까지 정말 많은 질문과 답변이 오갔는데요. 거의 뭐 호기심 천국이었어요. 지금 나온 질문들이. 그래서 이 골프에 대한 호기심을 채웠으니 이제는 이분들을 필드 위로 불러 모아야죠. 본격적인 영업시간입니다. 골프 매력 발산.
와, 벌써 이 질문이 열 번째 하는데요. 골프를 하며 가장 뿌듯했던 순간, 그리고 나 자신이 제일 멋있었던 순간은 언제였었나요?
가장 뿌듯한 순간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이제 나이가 점점 들면서 아버지랑 함께 대화할 주제도 없고 어색해지는데 이제 그나마 아버지랑 같이 골프를 치면서 시간을 보낼 수 있어가지고 저도 어색한 시간을 좀 견뎌, 잘 쉽게 견딜 수 있고 아버지 어머니도 좋아하셔가지고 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제 자신이 멋있었던 순간은 아니지만 주변에서 멋있다고 칭찬하시는 순간들은 이제 같이 치시는 남자분들보다 드라이버 거리가 좀 더 많이 나올 때, 그러니까 공이 더 멀리 떨어졌을 때, 그때 멋있다고 칭찬 많이 해주시고, 캐디님이 뭐 이제 원온한 여자 회원님 처음 봤다라고 칭찬해 주셨을 때 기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 one on이라는 게 그린 위에 공을 올리려면 두 번의 타수로 올리게 설계된 코스에서 한 번의 타수로 공을 올렸을 때 one on 했다 라고 한다고 해요. 그럼 지금 남자분들보다 드라이버 거리도 많이 나온 것도 멋진데, 이야, one on 여성 회원분이 했다는 것도 참 멋지네요. 저라면 와, 내가 지금 찢었다 라고 엄청 뿌듯해하고 자랑할 것 같은데 왜 자신감이 없는 거죠?
이게 결국 one on을 했다는 거는 이제 어쨌든 골프 코스가 총 열여덟 개의 코스가 있는데 이제 각 코스마다 어, 이거는 세 번 만에 공을 넣게 되게 설계된 코스, 뭐 이건 네 번 만에 넣게, 넣게 된 코스, 뭐 다섯 번 만에 넣게 된 코스라고 해서 네 번 만에 넣는 코스라고 치면 이제 그걸 파포홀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파포홀을 세 번 만에 공을 넣게 되면 이제 버디, 두 번 만에 공을 넣게 되면 뭐 이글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어쨌든 내가 얼마나 더 적은 타수로 게임을 마쳤느냐가 이제 나한테 좋은 성적으로 오는 건데, one on을 했으면 그러면 최소한 제가 설계보다 한 타수 줄인 거잖아요? 그러면 최소 버디를 했었어야 되는데 <laughs> 어, 제가 숏게임에서 약하기 때문에 퍼팅을 여러 번 하다 보니 네, 그 버디를 하지 못하고 그냥 파로 마무리했기 때문에 뿌듯하지 못했다. <laughs>
너무 자신에게 엄격하신 것 같아요. 저라면 일기에 썼을 것 같은데 <laughs> 오늘 캐디한테 이런 말 들었다 이렇게.
그러니까요. 멋있는데. 갑자기 든 궁금한 점인데요. 드라이버가 잘 나오려면 근육이 있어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자세가 좋아야 되는 건가요?
제가 느끼기에는 리듬감과 속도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게 회전 운동이다 보니까 그 회전 운동의 원심력을 이용해서 치는 게 이제 골프인데, 사실 내가 힘을 주면서 이걸 스윙을 하다 보면은 결국은 그 원심력을 붙들고 있는 거죠. 내 힘을 가지고. 그래서 힘을 쭉 빼고 치세요, 힘을 쭉 빼고 치세요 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근육이 많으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힘이 몸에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불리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드라이버 스윙을 좀 잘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몸에 힘을 쭉 빼고 어, 적당한 리듬감으로 회전의 속도를 빨리 해야 좀 더 멀리 나갈 수 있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리듬감 처음 들어요. <laughs> 저희가 이 십 회차의 운동을 하면서 운동에서 리듬감이 필요하다? 처음 듣는 단어인 것 같아요.
되게 들으면 들을수록 진짜 섬세한 스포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약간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그만큼 또 매력이 있어서 계속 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러면 이 골프에서만 느낄 수 있는 재미와 매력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필드에 나가서 골프를 치게 되면 이제 네다섯 시간씩 무조건 이제 골프를 치게 되는데, 그럼 이제 거의 하루 반나절 동안 운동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시간 내내 이제 사계절 동안 바뀌는 나무, 뭐 풍경, 이제 온도, 바람, 냄새 이런 것들을 다 온전히 느낄 수 있다. 자연을 온전히 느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고, 그리고 동반자가 이제 필수인 운동이기 때문에 같이 뭐 막 되게 애쓰면서 대화 주제를 찾거나 뭐 리액션을 하지 않더라도 같이 운동을 하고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친목을 다질 수 있어서 좋고, 그리고 이제 골프는 결국에는 타인과 경쟁하는 스포츠가 아니라 나의 기록을 얼마나 더 잘 냈느냐, 예, 오로지 나의 기록에 대한 그 경기이기 때문에 타인과 경쟁하지 않는 스포츠라는 점도 좋고, 그리고 성별, 나이, 체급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같이 게임을 할 수 있다는 점도 저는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와, 정말 그러네요. 성별, 나이, 체급과 상관없이 함께 게임을 할 수 있는 스포츠가 정말 흔하지 않거든요. 아마 골프가 유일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타인과 경쟁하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더욱 끈끈하게 친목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 같고요. 이렇게 체급, 나이, 성별에 구애받지 않지만 골프를 추천한다면 어떤 사람에게 추천하고 싶나요?
제가 여러 가지 운동을 해봤는데 골프는 정말 어려운 운동에 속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다른 모든 구기 종목은 내가 공을 보내는 방향을 보면서 사실 그 공에 힘을 주고 보내고자 하는 방향에 힘과 방향을 내가 컨트롤하면서 그걸 쳐다보면서 그거를 하게 되는데, 골프는 내가 공을 보내고자 하는 방향을 쳐다보지 않고 오직 공이 떨어져 있는 바닥만 바라보면서 <laughs> 공을 치면서 그거를 보내야 된다는 게 그런 면에서도 좀 어렵고, 그리고 다른 구기 종목들에 비해서 공도 굉장히 작고 공을 맞추는 기구의 타격면도 되게 굉장히 작아서 일단 공을 맞추는 것조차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다른 사람들이랑 이제 필드에 나가서 진짜 어설프게 게임하는 것조차 그 정도의 수준까지 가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스포츠인 거고, 다른 스포츠들도 뭐 이렇게 다른 사람이랑 게임 한번 할게요 라고 말하는 그 시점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골프가 가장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인내심이 좀 강하고 차분하신 분들한테 저는 추천합니다.
그러면 어, 필드 나가기 전까지 배우고 나서 얼마 만에 나갔나요?
저는 일 년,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한 것 같아요. 보통의 여자분들은 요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일단 근데 필드에 나간다는 것 자체가 이게 동반자들을 모아서 가야 되는데, 그게 동반자한테 최대한 피해가 가지 않을 정도로 실력을 쌓아야 되고, 동반자분들도 초보자를 데려간다는 게 사실 어느 정도 좀 나의 즐거움을 희생하면서 같이 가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동반자를 구한다는 점에서도 사실 어렵고, 티 시간을 예약한다는 것조차도 사실 이렇게 날씨가 좋을 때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내가 실력적으로 준비가 됐다고 하더라도 필드에 처음 나가는 게 여러 가지 뭐 동반자를 구한다거나 아니면 골프장을 예약한다는 면에서 환경적인 측면에서 또 어렵기 때문에 시간이 더 걸리, 걸리는 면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쉽지 않다. <laughs>
쉽지는 않은데 이 골프에 대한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왜 그래서 사람들이 하게 되는지 알 것 같아요. 굉장히 어렵지만 그만큼 또 매력이 있고 성취감도 느껴지기 때문에 더 열심히 이제 하게 되는 그런 스포츠인 것 같은데, 감각적이라는 말이 좀 많이 인상이 깊었어요. 그리고 단순히 힘을 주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오히려 몸에 힘을 빼야 되고 리듬감과 그런 나의 회전을 컨트롤하는 능력이 필요하고, 또 필드에 나가니까 사계절이라는 계절을 되게 감각적으로 느끼게 되는, 어, 그래서 되게 매력적인 스포츠다라는 생각이 자꾸 드네요. 그러면 이 골프를 하기 전에 보경님과 한 후의 보경님은 어떻게 달라졌나요?
일단 골프가 동반자가 필요하니까 내 주변의 친구들, 저를 포함해서 네 명 놀자 하고 시간 맞추는 것도 쉽지가 않잖아요. 일단 내 주변에 골프를 하는 친구들이 많지 않은데 그 친구들만 모아가지고 시간을 맞춰서 가는 게 어렵기 때문에 사실 모르는 사람들과도 조인을 해서 많이 치러 다니거든요. 저의 경우도 그렇게 조인을 많이 해서 가는데, 그렇게 조인을 해서 만나게 되신 분들을 보면 정말 내가 평상시라면 만나보지 못했을 것 같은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나의 인맥이 골프 전, 치기 전과 후가 굉장히 다양해졌다는 점에서 좀 차이가 생긴 것 같아요.
아이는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엠비티아이, 자, 엠비티아이 무새잖아요. 약간 아이는 힘들지 않을까? 조금 생각을 합니다. 네다섯 시간을 같이 있고 계속 얘기하고 동반자가 필요하고, 와, 들으면 들을수록 약간 골프에 대한 자신감이 좀 없어지는 것 같아요. 안 해봤는데도 점점 없어진다. <laughs> 쉽지 않다.
그냥 확신의 이엔에프피신데 왜 걱정을 하세요?
왜냐면요, 걱정이 돼요. <laughs> 들어, 왜냐면 폐 끼치기 싫은데 뭔가 폐를 내가 끼칠 것 같은 거야. 들으면 들을수록 내가 어, 폐 끼쳐서 내가 좀 매너도 안 좋고 이렇게 하면 어떡하지? 약간 시뮬레이션 돌렸다가 음, 지금은 안 되겠다. <laughs> 난 어려운 것 같다 생각을 했답니다.
익히고 가면 되죠. 그래서 이제 약간 매너도 중요하고 필드에 나가기까지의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런 종목이라 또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그런 필드 위에 나설 수 있는 분들은 어느 정도 다 갈고 닦으신 분들이잖아요. 실력도 그렇고 매너도 그렇고. 그래서 오히려 필드에 한번 나가게 되면 정제된 분들을 <laughs> 만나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오히려 더 좋을 것 같기도 해요.
재밌을 것 같은데 하, 부담이 된다.
그러니까 필드에 잔디를 밟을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거를 버티지 못하고 그만두시는 분들이 많은데, 한번 잔디를 밟으면 그 잔디 맛을 잊을 수가 없어서 계속하게 된다.
잔디의 맛은 어떤가요?
<laughs> 잔디의 맛은 그 저도 자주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예, 나가면 나갈수록 나갈 때마다 좋다. 예.
아,
야외라서 사계절을 또 다 느끼면서 그리고 거의 반나절 동안 있는 거라서 정말 그거를 온전히 느낄 수 있는 거잖아요. <gasps> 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음. 들으면 들을수록 참 매력적이네요. <laughs> 음.
매력적이다. 매력적이고 신기하고 어려울 것 같고 복합적인 감정이 든다.
네, 오늘 제일 많이 나온 말이 그거였어요. 처음 들어봐요.
음.
네, 그만큼 굉장히 신기한 게 많았는데 더 알고 싶다는 느낌도 들고 그러네요. 네, 이렇게 골프와 함께한 우동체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 이렇게 골프에 대한 매력을 말해본 소감은 어떠신가요?
아직 저 스스로는 제가 골프 새싹이라고 느껴지거든요.
와, 몇 년 하셨잖아요.
<laughs> 근데 그쵸, 사 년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새싹이다 라고 스스로 느껴지는데, 골프에 대해서 내가 새싹이지만 그래도 조금 풍어를 읊었다고 골프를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네, 굉장히 즐겁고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저희도 너무 즐거웠어요. 그러니까 뭔가 골프가 굉장히 인지도가 높고 누구나 다 아는 스포츠지만 거기에 들어진 세세한 부분들은 하나도 몰랐거든요. 근데 이거를 직접 해보신 분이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을 해주시니까 너무 신기하고 뭔가 다른 세계의 이면을 이렇게 문을 살짝 열고 엿본 느낌이라서 굉장히 즐거웠고 되게 좋았습니다. 그만큼 또 굉장히 어려운 부분도 많고 좀 섬세한 스포츠이지만 계속할 매력이 있다고 느껴졌어요. 그래서 듣고 있는 청취자분들도 그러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면, 그리고 스포츠계에 매너가 있는 어른의 세계를 느끼고 싶다면 바로 도전해 보셨으면 해요. 저희는 다른 스포츠로 다음 이 시간에 찾아볼게요.
안녕. <laughs>